차별을 금지한다고 하는데 오히려 차별을 더 합법화해서 곤욕스러울 수 있습니다. 국회의원 김부겸은 이천십팔 년 혐오표현 규제 법안을 만들려고 했었습니다. 나중 철회를 했는데요. 이 법안은 주관적으로 혐오스럽다고 느끼면 삼천만 원 벌금을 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역차별을 당할 수 있습니다. 차별금지법, 여러분은 동의하시나요? 차별금지법에 관한 조영길 변호사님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성애자들한테 예를 들어 저도 기독교인들의 인권을 존중합니다. 하지만 기독교인들은 정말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어? 예? 약간 맛이 갔습니다. 이런 사람들입니다. 라고 말할 권리가 나한테 있느냐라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그 사람을 기독교인이란 집단을 모욕한 것입니다.
그렇죠.
근데 특정한 신념과 행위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다, 비난한다, 그리고 부정적으로 평가한다. 이거를 못하면요, 사실은 학술대회를 못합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제가 예를 들어서, 음,
토론이 불가능해져요. 그래서 교수님 분명하시잖아요. 사람에 대한 평가와 행위에 대한 평가를 분명히 구별해야 합니다. 동성성행위는 행위예요. 저희 분명히 계속해서 말씀하지만 사람을 모욕하지 않습니다. 사람 모욕하면 잘못하면 모욕, 협박, 명예훼손죄가 되는 것이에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동성애 중단자, 또 심리를 통해든 뭐 상담을 통해서든 교육을 통해서든 동성애를 하다가 그만하고 다시 정상적인 이성애로 돌아온 사람이 있다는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위험하다는 거예요. 왜 그게 위험하죠? 그게 팩트인데.
잠깐만.
저는 미국에서 수없이 그런 사역을 하시는 분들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은 두 분이 동성애를 반대하는 견해를 차별로 보고 법으로 처벌해야 된다는 사고를 갖고 있다면 굉장히 독재적 사고를 갖고 있는 겁니다. 지금 김명수 대법원장께서 후보자 시절에 국가인권, 국제인권법위원회 회장에서 동성애 옹호 학술대회 두 차례 했어요. 그래서 동성애 옹호자냐 아니냐를 이유로 굉장히 차별, 임명 반대가 일어나자 주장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동성애자 차별은 반대하지만 반대의 권리도 존중한다. 지금 반대의 권리를 뺏겠다는 취지예요. 사실은 이 차별금지법은 이것이 제정된 유럽과 미국의 사례들은 반대 행위를 했다는 이유로 차별로 봅니다. 그럼 반대 행위를 반대하고 차별을 보면 이런 공개 토론회가 가능하겠습니까? 제가 지금 사실은 굉장히 위협감을 느껴요. 이걸 차별로 몰아야 되고 이것을 법으로 만들어 처벌해야 된다는 반이성적인 행위를 하고 있다고 계속 사실은 압박감을 느끼거든요. 물론 이제 저도 토론의 경우에 찬반의 의견이 있어서 다른 견해를 얘기할 수 있죠. 저는 진 교수님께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사람과 사람의 집단을 차별하는 거, 아까도 기독교나 기독교 집단을 차별하는 건 사회, 실정법 위반의 위험이 있어요. 기독교의 어떤 가치 판단과 행위에 동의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실은 이 차별금지법 논쟁도 우리가 동성성행위에 대해서 자유롭게 찬반을 할 수 있는 이 자유, 이거를 없애버리면 동성애 지지자들의 전체주의가 됩니다. 동성애 그 지지자들의 독재가 되는 것이에요. 사실 이렇게 암울한 사회가 오도록 해서는 안
예, 알겠습니다.
아니, 예를 들어서.
이게 첫째로.
된다는 것입니다.